이번에는 이제 뭐 예금 얘기도 하고 인- 인플레이션 이자율 얘기도 좀 했으니까 그런 이제 뭐랄까 아, 항상 나오는 키워드 중에 이거를 또 놓고 갈 수 없겠더라고요. 연금.
연금. 아, 연금 중요하죠.
연금 중에 연금도 여러 가지가 있죠. 뭐 국민연금의 문제, 사학연금 개혁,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래도 그래도 이제 국민연금이 대다수니까 국민연금 이야기를 먼저 하시죠, 우리.
음, 음. 아, 그럴까요?
연, 연금의 일반론도 있지만 연금의 역사 막 이런 건 또 제가 엘에이 출신이라서 그런지 참 말이 길어서 연금의 역사부터 이야기하면은 참 재밌으나 구독자 수가 떨어져 나갈 것 같아서 넘어가기로 하고, 예, 국민연금, 국민연금은 어떤 위험성이 있나요?
예. 음, 음. <laughs> 예, 예. 아, 그러니까. 국민연금. 예. 국민연금 무지막지한 위험성이 있죠. 예.
그러면은 우린 국민연금을 최대한 안 들, 근데 국민연금 당연가입이라 뭐 안 되긴 하는데 뭐 국민연금을 최대한 회피하고 싶어 하지 않겠어요?
음. 음, 국민연금을 회피해야 된다라고, 뭐, 아, 예.
회피해야 된다기보다 회피하는 인센티브가 생기지 않겠어요?
아, 뭐, 국민연금을 잘 만들어내자라는 쪽으로 저는 얘기를 하는 거지, 국민연금을 회피하자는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 예.
예, 예,
음, 뭐, 국민연금을 회피하고 싶다고 회피할 수 있는지도 잘 모르겠고, 예, 그- 그렇습니다.
예.
뭐, 강제적으로 그냥 가져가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세상에 두 가지 피할 수 없는 것이 있다. 마, 마크 트웨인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는데 하나는 죽음이고 하나는 세금이다.
예, <laughs> 그렇죠.
그런데 요새 대부분의 분들이 국민연금을 세금으로 보죠.
그렇죠? 음,
그래서 사실 뭐 세금 부담, 조세 부담률 그런 거 이야기할 때 소득세 이외에 소득세 십 퍼센트 주민세 거기다가 의료보험, 의료보험 자기기여분 더하기 국민연금까지를 포괄적인 조세 부담으로 보아야 한다.
음, 음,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음,
그렇게 치면 미국보다 조세 부담, 그 소득세 쪽에서의 부담률이 높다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국민연금이 뭐 우리나라만 내는 것도 아니, 아니고 다른 나라에서도 많이 걷어가는데 다른 나라에서도 뭐 국민연금 레벨로 가면 수 거의 세금에 가까워지고 뭐 미국같이 국민연금 같은 거가 없고 약간 좀 이렇게 개별적으로 manage를 한다 하더라도 소셜 시큐리티가 있고 이거는 굉장히 이제 미니멈의 미니멈 정도를 해주는 거라서 아주 그냥 극빈 정도를 할 수, 해결할 수 있을 정도로 해주는 거고 그 밖에 이제 개인적으로 들는 걸 강제를 하죠.
소셜 시큐리티겠죠, 사실. 미국은.
<laughs> 사공일 케이 뭐 이런 거로 해서.
예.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어, 회사에서 무조건 그 개인 낸 거만큼 얼마큼 해주라고 이렇게 정부가 법으로 만들어 놓기도 하고 있긴 한데 이런 거는 좀 그래도 다른 게 뭐냐면은 국민연금공단 같은 데서 그걸 하는 게 아니라 자- 각자 네가 알아서 관리하세요 이렇게 되는 거라서 좀 다릅니다.
그렇다면 이제 국민연금을 가입을 회피할 수 없다면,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음,
이제 어떻게 즐, 아, <laughs> 어떻게 즐기냐, 국민연금을.
음, 예.
그러니까 국민연금을 가입한 가입자, 가입자는 어떻게 위험을 헤지하면 될까요?
음.
어떤 위험이 있고 그 위험을 어떻게 헤지하면 좋을까요?
아, 국민연금을 가입한 가입자의 위험을 어떻게 헤지할 거냐?
예.
저는 여기에서 국민연금은 상당히 다른 그 투자 주체라고 생각을 해요.
예.
거의 국가 레벨입니다. 국민연금은. 생각해보세요. 국민연금에 돈을 낸 사람이 뭐 아까 뭐 사학연금 이런 거 다 한꺼번에 한 주체라고 생각합시다. 제 생각에 거의 뭐 어차피 국가적으로 운영하는 거기 때문에 서로 약간 위에서 뭐 그 매니저하는 사람들이 다르다고 다른 주체라고 생각하지 말고 한 주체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그냥 국민 전체의 재산이 일부가 그냥 그 통째로 가버린 거야. 그렇게 되면 이거는 야, 이건 국가경제에서 매우 큰 부분을 차지하는 그런 주체인데 이 주체 하나가 어딘가에 투자를 한다는 거는 어, 일반 개인이나 기업이 투자하는 거랑 다른, 다른 상태가 됩니다. 이거는 다시 말해서 시장이 있어요. 시장이 있는데 시장에 참가자가 둘이 있을 때랑 백 명이 있을 때랑 백 명 중에 내가 한 명이야 하는 거야. 두 명 중에 한 명이야 하는 건 전혀 다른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럼 내가 두 명 중에 하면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시장 자체가 다 바뀌어. 그냥 그 순간 바뀌는 거야. 내가, 내가 백 원에 사면은 백 원이 되는 거고, 그렇죠? 백 명 중에 하면 내가 백 원에 사고 싶어도 못 사고, 어, 어, 오십 원에 팔고 싶어도, 어, 오십 원에 사고 싶어도 뭐, 뭐 못 사고, 뭐, 뭐 이거는 뭐 내가, 내가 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예.
이건, 그렇죠? 다른 애들이 다 결정을 하는 거지만, 이렇게 시장 자체가 뭐 매우 그, 그, 그 원래 그 자산에 비해서 크기가 작고, 다시 말하면 시장이랑 그, 그 사고팔고 하는 그 대상 자산이 있잖아요. 자산이 결국 뭐겠어요? 우리나라에서 사고팔면 우리나라 기업, 우리나라 국채, 우리나라 부동산, 부동산에 얼마나 투자할지 모르겠지만 부동, 인프라에 투자하지.
아, 부동산 인프라에 투자하죠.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이제 일- 일산대교 같은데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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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자체가 뭐를 얘들이 투자하느냐에 따라 그냥 나라가 바뀌어. 이런 상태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뭐 삼성 투자하는데 삼성이 바뀌어? 안 바뀌어. 내가 아 삼성에서 돈 빼서 엘지 넣어. 그럼 엘지가 더 잘 나가? 안 바뀌어. 안 나. 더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아. 그래 국민연금이 삼성에서 다 돈 빼. 엘지에 다 통째로 줘. 그 다음부터 엘지가 잘 나가는 겁니다. 어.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국채금융 느낌이 나네요.
그렇죠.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국민연금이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옛날에 한 몇십 년 전에 그 있었던 그, 그거보다 훨씬 더 큰 금액으로.
그렇죠. 뭐 오원철 경제수석 이런 분이 하시던 일을 국민연금 씨아이오가 하시는 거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어, 어. 그쵸, 그쵸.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헤지할 거냐라는 거는 좀 굉장히 다른 측면에서 봐, 봐야 돼요. 왜냐하면 국민연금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위험 자체도 달라, 달라지고 뭘 헤지할 거냐가 달라지게 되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 헤지는 적어도 국민들이라면은 다른 식으로 헤지해서 국민연금이 어느 쪽으로 나갈지를 국민들이 뭐 거기서 매니저가 결정하는 국민들이 결정하는 거예요. 국민들이 하라는 대로 해야지. 결국 우리, 우리 돈인데 어, 뭐 정치인들 시켜가지고 이거 이렇게 하지 말고 저렇게 하세요 라고 국민연금이 투자하는 방향을 헤지하도록 해줘야지. 내가 국민연금을 받을지 안 받을지를 헤지하는 거는 뭐 그것도 나중에 좀 뒤에 다시 얘기하겠지만 가능은 하지만 그보다 더 근본적으로 국민연금 자체를 헤지를 시켜줘야 된다 라는 얘기입니다.
어떤 식으로 국민연금 전체 운용을 아, 안전하게 할 수 있을까요?
음, 음, 그렇죠.
다 채권에 넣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지금 뭐 그 국민연금 고갈된다고 국민연금 당장 막 걷어서 더 걷자 뭐 이런 얘기 막 나오잖아요.
안전자산.
그렇죠?
예.
그럼 뭐 지금 더 걷으면 뭐 두 배 더 걷는다고 될까? 뭐 잘 모르겠는데 금방 그래도 어차피 고갈되고, 고갈되는 이유는 그 첫 번째 이유는 어, 미래에 돈 낼 사람이 없어서야.
예.
어, 누가 돈을 내겠어? 다, 다 늙어서 다 이제 은퇴하는데 누가 돈을 내? 돈 낼 사람 없으면 그러면 뭐 당연히 고갈되지. 고갈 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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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어요. 뭐 월급을 다 뭐 백 퍼센트 걷는다고 해도 그럼 그 미래에 뭐 일할 사람이 열 명밖에 없는데 뭐, 어, 늙은 사람들 스무 명을 어, 다 서포트하라고 하면은 더 많이 받아가면은 이거 뭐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더 덜, 덜 줄 수밖에 없는 거야, 나중에 결국은. 뭐 인플레가 돼서 뭐 실제로 가격은 값은 똑같이 백만 원 받았는데 뭐 갔더니 어 옛날에 사과 두 개 샀는데 지금 하나밖에 못 사네 뭐 이런, 이런 사태가 되든 그냥 나중에 가서 아 이제 못 주겠어요. 아, 칠십 살, 팔십 살 돼야 줄 거야. 안 줘버려. 아니면 원래 뭐 백만 원 전에 오십만 원 깎을래 깎든 뭐가 됐든 뭐 눈에 보이지 않게 뒤에서 속여서 다시 말해서 그냥 인플레 시켜가지고 깎든 덜 주든 어떻게 됐든 덜 줄 수밖에 없다. 왜? 뒤에 돈 낼 사람이 없으니까. 라는 사태가 되는데 이거를 해지시켜주지 않으면은 국민연금은 아, 적어도 국내 투자에서 어, 이걸 갖다가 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이야기고, 그러면 지금 당장 돈을 더 쌓아놔가지고 어, 미래에 받, 받는 거로 이제 지금 옛날 미래에 뭐, 뭐, 뭐 사람들이 많이 줄었어. 뭐 그렇게 아주 극단적으로 많이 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 삼십 퍼센트만 줄어도 무지막지하게 주는 거죠. 그래서 노령화 사회로 어, 젊은 인력들이 그 뭐 노동을 해가지고 뭐 나이 든 사람들을 먹여 살릴 정도 국민연금을 그 사람들이 낸 돈을 나이 든 사람 받으면 되는 거예요. 원래 대부분의 나라들은 국민연금 그렇게 운영을 해. 뭐 내가 낸 돈은 내가 받는 건 사실 아닙니다. 그냥 미래에 내는 사람들이 미래의 나를 먹여 살리는 게 대부분의 나라들이 이렇게 하는 거죠. 처음에만 이렇게 좀 약간 내가 낸 돈 내가 받는다는 느낌이 있는 거지. 그쵸? 이게 그게 사실이기도 한 게 내가 지금 돈을 갖다가 넣어놔요. 어디다 넣어놔? 뭐 당연히 뭐 예를 들어서 국채를 산다고 합시다. 국민연금에서 제일, 모든 연금에서 가장 기본은 국채예요. 근데 국채는 뭐냐? 국채 나중에 그 돈 누가 돌려줘? 나라에서?
국가에서요.
국가. 국가는 누구야?
짐이 곧 국가입니다. 국가. 내가 곧 국가죠?
<laughs> 그쵸? 모든 사람들이 국가지. 그럼 결국 뭐예요? 국가에서 그 돈을 어떻게 줘요? 세금, 세금 돈으로 돌려주는 거예요.
예.
결국 내가 누구한테 받냐면 미래에 나한테 받아야 돼. <laughs> 내가 세금 낼 거니까 결국.
아, 그렇네요.
아니 미래 어린애들이.
예.
그러니까 결국 미래, 미래에 있는 사람들한테 이래서 나한테 줘라라는 거니까 미래에 세금을 더 걷어서 나한테 주라 그러는 거나 지금 국채에다 넣어놨다가 국채 다시 받아가는 거랑 뭐 별 차이 없어. 어, 이거 자체. 국채를 받아가지고 그냥 어, 국가가 그거 안 쓰고 가만 놔두면은 결국 통화가 사라지는 거야. 그럼 결국 뭐 어떻게 되겠어? 경제가 위축되는 거지, 그만큼. 근데 경제를, 지금 경제를 위축시켜? 뭐를 위축시켜? 미래 잘 되려고? 경제 위축이면 미래에 뭐가 잘 돼? 하나도 잘 안 되지. 그쵸? 굳이 뭐 통화가 너무 많아져서 줄인다면 모르겠지만 그냥 잘 돌아가는 걸 위축시키는 거는 아무짝에 쓸모없어요. 그리고 결국 다 써야 돼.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당장 국민연금 거의 다 써버리자는 얘기밖에 아닙니다. 그, 그게 뭐, 뭐 미래를 위한 저축이 아니잖아. 국채를 산다는 거는. 결국 미래를 위한 저축이 되려면 다른 나라에 다른 나라 국채를 산다든가 다른 나라에 투자할 수밖에 없어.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우리나라에서 국부를 갖다 유출시켜 다른 나라에 다 갖다 놔. 그럼 우리나라 잘 돌아갈 것 같아요? 안 돌아갑니다. 왜냐하면은 자기가 투자를 받고 계속해서 연구개발을 하고 이런 이런 역량이 이제 기업도 있는 거 아니잖아요. 백 원을 벌었으면 백 원 중에 삼십 원을 갖다가 어 뭐 남겨가지고 내가 연구개발을 투자해서 뭐 기업 발전을 시켜줘야 돼. 아, 돈이 삼십 원이 남았네? 다 갖다가 다른 데다가 갖다 어, 쟁여놓자. 그럼 그 기업이 잘 될 리가 없어요. 아무 연구개발도 안 하고 앞으로 투자할 것도 없고 일, 우리 세금 많이 띄워온다는 거 기업에 있는 돈 다 빼다가 다른 데다 다 어, 씨이오가 다른 데다 쌓아놨는데 그러면 씨이오는 어, 나중에 기업 망해도 괜찮아. 뭐, 그럼 씨이오만 괜찮은 거지.
아, 그런데 국민연금은 국민이 가지고 있는 거니까 괜찮은 거잖아요.
어, 어. 그치.
내 돈, 내 돈인데.
국민이 내 돈이니까 닭감을 다른 나라에 쌓아놓은 부분은 괜찮아. 근데 우리나라가 망했어. 그래서 결국.
아, 그럼 좀.
그러면은 국민연금은 밖에다 쌓아놓은 것보다 더 큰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 결국 국민이 내는 부분이 더 커요. 미래에 국민이 내서 국민연금이 쌓아놓은 부분이 팍 줄어드는 겁니다. 경제 자체가 위축되면은. 소득이 없는데 뭐 어디서 국민연금이 나와. 결국 세금이, 세금 거둘 곳이 없으니까 국민연금을 못 받게 돼. 결국 경제가 결국 사라지면은. 국민연금을 갖다가 해지한다는 경제를 어떻게든 지속적으로 미래까지 갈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데, 거기에서 외부로 그냥 뭐 어느 정도 일정 수준 괜찮아요. 많은 그냥 어 우리나라 위험하니까 외부로 다 빼낸다. 해외 분산 투자란 분산 투자가 어느 정도 이상을 넘어가게 국가 경제를 위축시키고 투자를 어 줄이는 방향으로 가게 되고, 이거는 게다가 인플레이션까지 만들어냅니다. 심지어 예를 들어서 옛날에 독일이 인플레, 극단적 인플레가 발생한 게 전후배상금으로 프랑스나 다른 나라들한테 막 돈을 어차피 줘야 되는데 그 돈을 어떻게 나와? 그냥 어쩔 수 없이 국민의 세금을 걷든 뭐라 외부, 외부로 자꾸 빼내니까 안에서 인플레 발생을 한 거예요. 외, 외, 외부 다른 나라 돈을 자꾸 자꾸 사야 되는데 그러니까 내 돈 가치가 떨어지는 거지. 그래서 인플레도 발생해 경제가 더 폭망하고 이런 상태가 되니까 바깥으로 빼내는 건 굉장히 큰 한도가 있다. 특히나 개인이 아니라 국민연금처럼 국가 전체를 좌우할 만한 주체가 이렇게 하는 것은 어느 정도에서 이제 한도가 있고, 그렇다면 결국 어떻게 해야 되느냐, 헤지는 이렇게 해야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가장 큰 위험은 미래의 국민연금을 낼 사람만 충분하면 다 해결돼. 미래 지금보다 경제가 더 발달돼 있어. 더 발전돼 있어. 더 많은 생산이 돼. 그러면 세금 낼 사람이 많은데 무슨 걱정이야. 난 충분히 즐겁게 이제 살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만들어주는 쪽으로 국민연금이 이제 투자를 해나가는 게 이제 국가가 어떻게 나갈까, 국민연금 나만 어떻게 그냥 다 똑같은 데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는 게 그냥 국가를 바꿔. 국가가 잘 되는 방향으로 국민연금을 투자를 해주는 게 국민연금의 헤지다 라는 거고.
그러니까 국민연금이 잘 되도록 개인, <laughs> 가입자인 개인이 노력하자.
음. 그렇지. 국민연금이 다 바른 방향으로 나가도록 <laughs> 그, 그, 개인, 그, 그, 그 국민들이 정치적으로 얘를 갖다가, 아, 어떻게 압력을 잘 넣어줘야 된다.
약간 좀 무서운 말이긴 하지만
음.
국민연금이 나에게 무엇을 해줄지 걱정하지, 고민하지 말고 내가 국민연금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고민을 하라.
<laughs> 거의 그 수준이죠.
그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팩터를 우리가 바꿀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가장 큰 위험 팩터가 노령화 팩터잖아요. 노령화.
예.
노령화 팩터가 되면 국민연금 무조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나한테 돈 줄 애들이 없는데 미래에 뭐 쟤들이 있어야지. 돈 받을 돈 받으니까 내가 돈을 빌려줬어? 빌려줄 애들이 다 죽었어. 사라졌어. 그래서 그 얘기입니다. 얘들이 어디서 나 누구한테 돈 받나? 어디 뭐 어떻게 투자를 해서 안 되는 거 우리나라에 투자해 놓으면. 그래서 노령화를 어떻게든 이제 어, 막을 수 있도록 출산율을 증진시키는 쪽으로 이제 국민연금이 그래서 국채를 사서 그 국채가 출산율을 증진시키는 쪽으로 갈 수 있는데 이제 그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걸 할 수 있겠죠. 뭐 출산지원금을 더 지원한다든가 국채를 발행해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렇죠? 그럼 국민연금 사는 거야. 그 투자는 결국 국가가 미래에 확실하게 수익을 발생시켜서 거기서 우리 세금 거둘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일반 국, 국고채 말고 어, 특별회계를 편성하기 위한 채권을 발행을 해서 뭐 통화안정채처럼 출산장려채.
어. 어. 그치. 어. 그치. 옛날에 농부들이 땅 사는 거. 지금은 국민연금이 사람을 사는 거야. <laughs> 우리 인구를 사는 거야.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래서 출산장려, 출산지원채, 출산장려채를 발행해서 그 돈은 전체 다 출산장려에 쓴다.
어. 어. 그쵸. 네.
근데 이미 많이 썼잖아요.
그렇죠. 그게 지금 뭐 몇 천만 원 받는다.
몇, 몇백 조 썼다. 그런 식으로 십 년, 십몇 년 동안 몇백 조 썼다.
어.
그러면.
실제로 이제 뭐 아이를 낳았다. 그러면 뭐, 뭐, 뭐 일억 원 받는 사람, 사람 들어봤어요?
아, 그 어딘가 소멸, 소멸 위기에 놓인, 뭐, 저기 약간 먼, 먼 곳에 있는 어떤 군에서 다섯째를 나오면 몇천만 원 준다 그런 건 본 적이 있어요.
어. 어. 그렇지. 그럼 그래봐야 몇 천만 원인데.
합치면 일억은 될 것 같아요. 다섯 명을 합치면.
다, 다, 다섯 명을 합치면, <laughs> 다섯 명 합쳐서 일억 원 가지고 어떻게 키워, 요즘 세상에.
<laughs>
그쵸?
예.
그 일억 원을 합치는 비용이 문제가 아니야. 특히 여성분들이 엄청난 지금 그, 어, 그 임금을 받고 뭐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 아무리 작게 받아봤자 한 달에 아마 삼, 사천만 원 받을 거 아닙니까? 어느 정도 이제 자기 커리어가 쌓인 분들은. 그럼 한 달에, 아, 아, 한 달에, 일 년에, 일 년에 삼, 삼천만 원, 사천만 원 받, 미니멈으로 받게 되는데, 그러면 오 년간 애, 애를 키우느라고 일 못해. 애 낳고 애 키우면 못, 못해. 그럼 얼마? 그냥 그거 그 더하기만 해도 이억이다. 이억이 내가 사라지는데? 내 돈 이억 사라지고, 애 키우는 비용 뭐 들고, 그럼 그보다 훨씬 큰 금액이 난 없어지는데, 뭐 삼천만 원 줄게 할래? 안 할 거 아니야. 오천 원 줄래? 할래? 안 할 거 아니야. 얼마를 줘야 돼?
그럼 이억 원.
이억 원이요.
난 이억 받지 않으면 이거 나한테 무조건 손해야. 이런 쪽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걸 갖다가. 그래서 그 정도에 해당하는 만큼을 국가가 보상하는 쪽으로 월급을 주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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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기간 동안에 이억에 해당하는 월급을 주든 그냥 일시불로 주든 그래서 국채를 발행해서 했으면은 자, 그, 그, 그 비용이 자, 인, 자, 우리 인구 한 명이 이억, 이억 원 정도, 삼억 원 정도를 갖다가 일생에 국가에다가 그 국가의 경제를 갖다 유지시키는데 뭐 이바지를 않아요. 그보다 훨씬 큰 금액을 이바지함으로써 결국 엄청나게 이득을 보는 투자가 된다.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뭐 이 정도로 그럼 오늘 너무 길어지니까 맞죠. 나중에 뭐 관심 있으면 한 번 더 이거 뭐 굉장히 짧게 얘기한 거라서 얘기를 한번 더 해보도록 할까요?
예. 예, 감사합니다.
자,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또 헷지, 헷지, 헷지.